안녕하세요. 맛깔나는 쫑 Life 맛쫑입니다. 오늘은 애견 동반이 가능한 호텔이자 ocean view가 아름다운 숙소 영종도 블루오션 레지던스 호텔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블루오션 레지던스 호텔은 서울 근교 가까운 바다로 많이 찾는 인천 영종도에 위치한 곳인데요. 이곳은 특급 호텔의 서비스에 고급 아파트 시스템을 접목시켜 기존 호텔과는 다른 특별함을 주는 곳이라고 합니다. 호텔 투숙객이라면 지하 주차장에 무료로 주차를 하면 됩니다. 호텔 체크인은 오후 세 시이며 체크아웃은 열한 시입니다.
불편사항 있으시면 이쪽 오천사 번으로 연락해 주시면 되시고요. 객실 들어가시면 오른편에 화장실 있으니까 주셔야 정장 가능하세요.
체크인은 이 층 프런트에서 했습니다. 맛쫑이 묵은 방은 제일 꼭대기층인 이십일 층 스위트룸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취사시설이 갖춰진 주방과 넓은 거실이 눈에 띄었습니다. 최대 인원 네 명까지 숙박이 가능한 스위트룸은 넓은 거실과 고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는 킹사이즈 침대, 소파가 있으며 계단으로 올라가면 슈퍼싱글 침대 두 개와 옷장이 있습니다. 취사가 가능한 호텔로 전자레인지나 인덕션, 세탁기 등 간단한 주방시설이 있습니다. 단 컵이나 그릇 같은 식기류나 조리도구는 따로 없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에는 무료 생수가 들어있고 추가 시에는 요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은 깔끔한 편이었고 각종 어메니티가 여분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단 일회용품 규제로 인해 객실 내 칫솔, 치약, 면도기는 구비되어 있지 않아서 가져오셔야 합니다. 블루오션 레지던스 호텔은 반려동물이 가능한 호텔이라 코코도 같이 왔는데요. 강아지와 여행을 자주 다니는 견주분들이라면 아실 테지만 보통은 강아지와 호텔 여행을 가려고 하면 강아지 추가 비용이 사람 추가 비용보다 비싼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곳은 일 박당 만 오천 원의 추가 요금만 내면 돼서 부담 없이 강아지와의 여행이 가능한 곳이었습니다. 단 애견 팔 킬로그램 미만만 가능하고 일 객실당 한 마리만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애견용품은 비치되어 있지 않아서 따로 챙겨야 합니다. 애견 전용 엘리베이터가 따로 있어서 좋았습니다. 맛쫑이 묵은 블루오션 레지던스의 스위트룸은 코너룸이라 탁 트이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통창으로 되어 있어 개방감도 좋고 복층이라 층고도 높아서 시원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션뷰라 밤보다는 낮에 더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야경도 멋있었습니다. 맛쫑이 간 날은 안개와 미세먼지 때문에 일출과 일몰을 제대로 보진 못했지만 평소에는 아름다운 일출과 일몰 구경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일 층에는 텐동으로 유명한 운센, 일 인 피자인 곧피자, 샤브샤브 맛집 샤브보트가 있어서 점심, 저녁, 다음날 아점까지 여기서 해결할 수 있었는데요. 편의점과 음식점이 일 층에 다 모여 있어 이용하기 편했습니다. 또한 옥상에는 스카이 가든이 있었는데요. 강아지와 산책하기도 좋았고 천국의 계단인 포토존도 있어 사진 남기기도 좋았습니다. 맛쫑이 묵은 오션뷰와 반대쪽인 시티뷰도 멋있었습니다.
이쪽은 city view 아닌가?
호텔에서부터 마시안 해변은 이십 분 내에 갈 수 있는 거리였고 시사이드 공원은 바로 앞에 있어 걸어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렸습니다. 또한 인천국제공항, 차이나타운, 월미도, 을왕리 해수욕장 등 인천 유명 관광지들이 얼마 걸리지 않아서 여행하기 좋았습니다.
강아지와 다녀온 호캉스 여행. 영종도 오션뷰 호텔 찾으신다면 블루오션 레지던스 추천합니다. 주변 관광지에 대한 소개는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호텔 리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